아이패드 십일 세대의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에 관심이 많으신가요? 이 제품은 유심 요금제 케이티 파이브지를 지원하여 빠르고 안정적인 파이브지 인터넷 연결이 가능하며 WiFi 전용으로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십칠 점 육 센티미터, 십 점 구 인치 크기의 선명한 화면은 영상 감상이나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백이십팔 기가바이트의 넉넉한 내장 메모리로 다양한 앱과 콘텐츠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. 실버 색상은 세련됨을 더하며 품질이 좋아 많은 사용자들이 긍정적인 리뷰를 남기고 있어 신뢰도가 높습니다. 가격도 합리적이어서 가성비 뛰어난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지금 바로 구매하시면 뛰어난 성능과 함께 만족스러운 사용 경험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